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침에 눈 떠서 일어나자마자 젤네일을 받고 왔어요. 보시면 여기 엄지나 중지 이런 손가락에 되게 말캉해 보이는 이런 투명한 포인트들도 놓고 왔습니다. 제가 원래 진짜 한동안 일반 네일만 발랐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오랜만에 또 젤네일을 받았냐면 일단 제가 스킨케어는 다 끝내고 왔는데 메이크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베이스는 이 CHICOR 스틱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할 건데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으실지 몰라요. 마켓으로 제가 이 제품 가져왔을 때 후기가 진짜 좋았었던 제품이에요. 피부에 쓱쓱 이렇게 그어준 다음에 원래는 여기 뒷부분에 이런 부드러운 브러쉬도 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브러쉬보다는 그냥 에어퍼프로 밀착해서 바르는 게 조금 더 얇고 착착착착 잘 먹는 것 같아서 퍼프로 주로 두드려서 사용을 합니다. 뭔가 좀 가볍게 메이크업을 하고 외출을 하고 싶은데 귀찮음이 느껴질 때 그냥 스틱 파운데이션 꺼내서 쓱쓱 그어주고 두드려주면 끝이니까 굉장히 간편한 제품이에요. 휴대성도 좋고. 다시 젤네일로 넘어가 보자면 저는 젤네일을 꾸준히 받을 때보다 일반 네일을 바르거나 아니면 그냥 맨손톱으로 지낼 때 훨씬 더 손톱이 좀 상하고 갈라지고 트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두 번째 손톱 부분이 진짜 이렇게 두 겹으로 갈라져서 떠있는 거예요. 이렇게 맨손톱을 방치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이런 손톱은 진짜 일반 네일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예약을 잡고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를 깔았는데요. 이 제품이 굉장히 얇게 발리는 그런 제형이다 보니까 커버력 자체가 되게 높고 이렇진 않거든요. 하지만 장점이 커버력이 조금 부족하다 싶은 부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쓱쓱 그어서 덧발라서 깔아줘도 밀리거나 하는 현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쓱쓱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지방시 파우더를 사용해서 그래서 좀 젤네일을 받아서 도톰하게 손톱을 덧대놔야지만 얘가 좀 붙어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엄청 빠르게 젤네일을 받고 왔는데 샵에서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그 구독자님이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최근 영상도 보셨더라고요. 사실 완전 쌩얼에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니까 그냥 저만 보고서는 알아볼 수 있는 확률이 진짜 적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되게 자주 들고 나갔던 그 마르지엘라 체인 지갑이랑 요 그립톡을 보고 저인 줄 알아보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눈썰미가 좋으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폴로 가디건도 따라서 구매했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이브로우는 슈에무라 Hard Formula. 제가 최근에 눈썹을 새롭게 다듬었는데 평소 모양보다 약간 조금 더 얇게 눈썹을 뽑아놔서 그릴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돼요. 근데 제가 다니는 네일샵에서 예전에도 저를 한번 알아보셨던 구독자분이 계셨는데 그때도 쌩얼이었나? 그때는 마스크를 안 하던 시절이긴 했거든요. 근데 그때도 어떻게 알아보셨지? 싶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알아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 그래서 이렇게 눈썹을 얇게 그려주고, 그리고 아이 makeup은 시코르에서 신상으로 출시된 이 STEP_UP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을 할 건데 이번에 이렇게 세 가지 컬러의 99 팔레트들이 출시가 됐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할 팔렛은 2호 Room for Two라는 이런 섀도우 팔렛인데 컬러 구성을 보시면은 브라운 음영 메이크업이나 honey gold 메이크업, 오렌지 브라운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daily한 컬러감부터 화려한 glitter 메이크업을 함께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정말 높은 팔렛이에요. 중간에 있는 컬러를 사용해서 톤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이번 STEP_UP 섀도우 팔렛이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밀착력, 발색력이 진짜 좋기 때문에 처음 테스트를 해봤을 때 밀착력이 이렇게 높나 생각이 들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윗부분하고 여기 under 삼각존 부분에도 다시 한번, 그리고 좀 더 deep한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조금 더 깊게 음영을 한번 잡아줬고요. 다음은 이 컬러를 손가락에 살짝 붙여서, 이 컬러는 오렌지빛이 살짝 도는 컬러감이라서 전체적으로 깔아주지 않고 여기 눈두덩이 중간 부분에만 양 조절을 해주면서 톡톡톡톡 블렌딩을 해줘요. 이 컬러가 발색력이 진짜 좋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블렌딩을 시켜주면은 딱 이런 느낌의 예쁜 컬러감이 나와요. 마스카라는 홀리카홀리카 Lash Correcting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여러분 저 이 마스카라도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구매를 하는 제품이 됩니다. 진짜 지독한 재구매템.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주고요. 아이라이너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소개를 해드렸던 이 투쿨포스쿨. 저는 점막을 채워도 되지 않는 눈이라서 항상 라이너를 그릴 때 여기 눈꼬리 부분을 위주로 그려주고 있어요. 이 아이 팔렛은 matte한 섀도우들도 예쁜데 이 펄감 있는 이 섀도우들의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특히 이 두 번째 컬러. 그래서 애교살 앞머리 이렇게 발라주면은 너무 과하지도 않은데 되게 포인트를 딱 줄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 makeup은 다 완성을 했고요. 제가 오늘 아이 makeup에 사용한 이 CHICOR STEP_UP 섀도우 팔레트가 온라인으로는 이미 출시가 됐고요. CHICOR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29일 월요일에 런칭이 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제 메이크업을 보시고 좀 궁금해졌다 하시는 분들은 29일 이후에 매장에서 발색 테스트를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롬앤 Better Than Shape 1호. 이 컬러를 납작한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여기 애교살 부분에 그림자를 샥 만들어줄게요. 진짜 이 애교살 그림자 한번 만들기 시작하면은 내 애교살이 원래 요 정도는 됐었지 라고 이렇게 좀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그림자 만들어주자마자 갑자기 눈이 엄청 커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 연한 컬러를 사용해서는 콧대 부분에 여기 콧볼 끝부분을 조금 더 날렵하고 뾰족하게 만들어줄게요. 이어서 여기 끝부분까지 조금 더 날렵하게. 이렇게 보시면 코도 갑자기 엄청 날렵해졌죠. 그리고 블러셔는 요 미샤 코튼 블러셔 만다린 에이드 컬러를 사용을 해볼 건데요. 이 컬러는 제가 잠이 안 와서 쿠팡에서 쇼핑하다가 충동적으로 구매한 블러셔예요. 제가 또 오렌지빛 블러셔를 워낙에 좋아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앞볼 부분에 톡톡 발라서 저에게는 없는 러블리함을 블러셔로 넣어주겠습니다. 오늘 섀도우에도 약간 좀 오렌지빛이 있어서 이렇게 귤빛 오렌지빛 컬러를 사용해주면 조금 더 컬러감이 맞으면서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 컬러 블러셔는 조금 더 힘을 줘서 올려줬고요. 그리고 이 맥 웜소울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광대 부분을 감싸서 바깥쪽 부분에 이 미샤 블러셔랑 좀 자연스럽게 컬러감이 이어지게 발색을 해줄게요. 헉, 여러분 저 지금 제 머리에 여기 흰머리가 있는 줄 알고 충격 먹어서 떼보니까 보이시나요 여러분? 브러쉬가 이렇게 한 모 빠진 거였어요. 갑자기 없던 새치가 생긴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블러셔를 조금 자연스럽게 살짝 이렇게 눌러주고 립을 발색을 해볼 건데요. 제가 알기로는 요즘 가장 핫한 틴트로 알고 있는데 바로 립커벨. 장난이고요. 이번에 3CE에서 신상으로 출시된 블러 워터 틴트, 이 세 가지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픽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거 너무 컬러 잘 뽑았다고 생각했는데 코랄문 컬러고요. 이건 사실 코랄이라고 하기엔 조금 진하고 생기가 되게 확 올라오는 그런 느낌의 컬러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핑크 구아바 컬러인데 이 컬러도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플레이 오프 컬러인데 이건 좀 웜한 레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랑하실 법한 그런 컬러입니다. 코랄문 컬러를 발색을 해볼게요. 물티슈로 바로 닦아내보면 사실 착색 정도가 굉장히 강한 편은 아니고요. 제가 외출할 때도 이 코랄문을 최근에 계속 발랐었는데 지속력 자체가 되게 좋은 틴트는 아니에요. 뭐 먹고 하면은 컬러가 좀 많이 날아가긴 하더라고요. 이 틴트의 이름이 블러 워터 틴트잖아요. 그래서 발색을 할 때는 되게 좀 촉촉한 젤 틴트의 질감으로 발색이 되는데 딱 픽스가 되고 나면은 이런 느낌으로 좀 보송한 마무리감이라서 이름이 그렇게 붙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블러 워터 틴트를 발색을 하자마자 제가 직전 바로 전 겟레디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3CE 쇼킹 립 블러 틴트, 요게 생각이 딱 나더라고요. 근데 토니모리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제형 자체가 묽기 때문에 입술 위에 얹을 때 보면은 뭔가 물 틴트랑 젤 틴트 사이에 있는 느낌으로 입술 위에 올라가거든요. 3CE는 뭔가 보송해 보이는데 안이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고 뭔가 이렇게 한 겹 올라간 느낌은 있거든요. 근데 요 쇼킹 립 블러는 발랐을 때 너무 가볍게 발려가지고 건조된 이후에 마스크에 묻어남이 없는 건 기본이고 입술에 뭔가 발려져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 자체가 그렇게 크게 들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게 발리는 그런 질감이에요. 그래서 이 3CE랑 토니모리 둘 다 요즘처럼 마스크를 착용하는 시기에 바르기 좋은 틴트인 게 분명한데 개인적으로 제형에 있어서의 만족감은 이 쇼킹 립 블러가 더 좋았는데 일단 컬러감 자체가 3CE가 너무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이 3CE 제품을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 그리고 제 메이크업이 조금 웜한 느낌이라서 이 코랄문 틴트 컬러가 조금 더 이렇게 착 달라붙는 느낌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다 끝냈고요. 저는 옷을 갈아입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여러분. 먼저 상의는 미쏘에서 구매한 컬러감이 예쁜 이런 니트 가디건하고 하의는 체크 스커트, 여기다가 가방은 루이비통 포쉐트 메티스를 같이 코디해서 나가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하고 니트 가디건 코디를 함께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